제14장 영국 가위. 16살 소녀는 장미 같은 얼굴인데도 연지를 발랐단다. 폴리도리. 줄리앙은 푸케가 제의를 한 덕분으로 완전히 행복을 뺏겨버린 꼴이 돼버렸다. 전혀 결심을 할 수가 없었다. 서글픈 일이로구나. 내게는 굳센 기질이 없는 모양이다. 나폴레옹의 군대에 입대했더라도 변변한 병사가 될 수는 없었으리라. 그러나 하여간 이 집의 부인과 조금 불장난이라도 하면 당장의 위안은 되겠지. 그에게는 퍽 다행한 일이었지만 이러한 쓸데없는 사건에 있어서조차 그 마음속은 용감한 말투와는 엉뚱한 차이가 있었다. 레날 부인이 두려운 것은 입고 있는 옷이 너무 예쁘기 때문이었다. 그의 눈에는 그 옷이 파리의 전위군처럼 보였다. 그의 자존심으로서는 모든 일을 우연이나 순간적인 생각에 맡겨둘 수는 없었다. 푸케의 고백담과 성서에서 읽은 연애에 관한 극히 사소한 지식을 토대로 하여 그는 면밀하게 짝이 없는 작전 계획을 세웠다. 자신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았지만 도무지 마음이 안정되지 않았으므로 작전 계획을 종이에 써 놓았다. 다음날 아침 살롱에서 아주 잠깐 동안이지만 단둘이 되자 레날 부인이 물었다. 줄리앙이라는 이름 말고 다른 이름은 없나요? 상대방을 아주 기쁘게 해줄 질문이었지만 우리 주인공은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할지를 몰랐다. 이러한 사태는 작전 계획을 짜는 동안에 전혀 예상조차 못했던 것이다. 만일 작전을 짜는 따위의 어리석은 짓만 하지 않았더라면 줄리앙의 날카로운 두뇌는 훌륭히 도움이 되었을 것이고 기습을 받았을 때 더욱 날카로워졌을런지도 모른다. 그는 졸렬했다. 그리고 그 졸렬함을 스스로 과장되게 생각했다. 레날 부인은 그것을 나무랄 마음이 금방 사라졌다. 그에게서 귀여운 순진성을 보았기 때문이다. 데르빌로 부인은 가끔 이런 말을 했다. 그 젊은 선생, 아무래도 조심해야 할 것 같아. 보건대 언제나 생각에 잠겨 계산 밝게 움직일 사람 같아.
뱃속이 시커먼 사람이야. 줄리앙은 레날 부인에게 대답을 하지 못한 자기의 바보짓에 몹시 굴욕을 느끼고 있었다. 적어도 내가 이 실패를 메우지 않고 견딜 수가 있겠는가. 그래서 모두들 다른 방으로 옮길 때 지금 레날 부인에게 키스하는 것이 자기의 의무라고 생각했다. 그에게도 그녀에게도 그 이상 돌발적인, 그 이상 불유쾌한 일은 없었다. 그리고 그 이상 위험한 일도 없었다. 두 사람은 하마터면 들킬 뻔했다. 레날 부인은 그가 돈 것이나 아닌가 하고 생각했다. 그녀는 두려움을 느낄 정도가 아니라 화까지 났다. 그 어처구니 없는 거동은 부인에게 발르노 씨를 생각나게 했다. 대체 나는 어떻게 됐을까? 만약 그 사람과 단둘이 있었다면 그녀의 정조관념은 다시 힘을 되찾았다. 사랑이 빛을 잃었기 때문이다. 이런 일이 있은 뒤에 그녀는 항상 아이 한 명을 자기 곁에 있도록 했다. 그날 온종일 줄리앙은 심란했다. 그는 서투르나마 유혹의 작전 계획을 실행에 옮기느라고 그날 온종일을 보냈던 것이다. 그가 레날 부인을 바라다 볼 때 그 눈매에는 왜라는 질문이 서려 있었다. 하지만 그도 바보는 아니므로 이래서는 도저히 자기가 좋은 느낌을 주고 있지는 않다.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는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레날 부인은 그가 몹시 수줍어하는 한편으로 그처럼 대담한 짓을 하는 데에 어이없어졌다. 영리한 사람도 사랑을 위하여 겁쟁이가 되었다. 그녀의 기쁨은 무엇에도 비길 수가 없었다. 그렇지만 그 사람이 다른 여자로부터 한 번도 사랑을 받은 적이 없다니 정말일까? 점심 식사가 끝나자 레날 부인은 살롱으로 돌아갔고 브레이 군의 군수 사르쿠 드 모지롱 씨의 방문을 받았다. 그녀는 키가 높은 조그만 자수대와 마주 앉아 일을 하고 있었다. 데르빌러 부인은 바로 그 곁에 있었다.
그런 상황이었고 더구나 대낮이었는데도 우리 주인공은 한쪽 다리를 뻗쳐 레날 부인의 예쁜 발끝을 눌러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부인의 레이스로 짠 양말이나 파리제의 신이 호색한인 군수의 시선을 끌리라는 것은 뻔히 알 수 있었다. 레날 부인은 질급을 했다. 가위도 털실 뭉텅이도 바늘도 떨어뜨려 버렸는데 덕분에 줄리앙의 동작이 가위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받으려다가 실수를 해버렸다고도 보이게 됐다. 다행히도 영국제의 그 작은 가위가 동강이 나버렸기 때문에 레날 부인은 줄리앙이 좀 더 가까이에 있어 주었더라면 좋았을 걸 하고 연방 애석해했다. 떨어지는 것을 나보다 먼저 보셨죠. 받아주셨더라면 좋았을걸. 받기는커녕 너무 서둘러 대는 바람에 나를 아플 만큼 차게만 하셨잖아요. 이렇게 해서 군수를 속일 수는 있었지만 데르빌러 부인 쪽은 그렇게 쉽게 믿지 않았다. 이 미소녀는 정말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있어 하고 그녀는 생각했다. 시골 도시의 예의는 이런 종류의 과실을 절대로 관대하게 봐주지 않는다. 레날 부인은 기회를 보아 줄리앙에게 말했다. 경솔한 짓은 하지 말아주세요. 이것은 명령이에요. 줄리앙도 자신의 잘못을 잘 알고 있었으므로 기분이 언짢아졌다. 이것은 명령이에요. 라는 말에 화를 내야 할까 말까 오랫동안 생각해 보았다. 어리석게도 그는 이렇게도 생각했다. 아이들의 교육에 관한 문제라면 명령이에요 라고 해도 좋겠지만 나의 구애에 응하는 이상한 대등함이 전제 조건이 아닌가. 대등하지 않으면 사랑은 성립되지 않는다. 그래서 열심히 대등에 관한 명구들을 생각해내려고 했다. 그는 화를 내면서 며칠 전 데르빌러 부인에게서 배운 꼬르네유의 식기를 되풀이했다. 사랑은 대등함을 낳지만 애써 그것을 바라지는 않는다.
이 세상에 태어난 후 애인 한 사람 만들어 본 적이 없는 주제에 어디까지나 돈 주앙의 역할을 해낼 작정인 줄리앙은 이날 온종일을 통해서 어처구니 없는 바보였다고 할 수밖에는 없었다. 머리에 떠오른 것 중에서 요령이 있었던 것은 단 한 가지뿐이었다. 즉 자기 자신에게도 레날 부인에게도 정이 떨어졌던 참이라 다시 정원으로 나가 어둠 속에서 부인 곁에 앉아야 하는가 생각하니 밤이 되는 것이 두려워 레날 씨에게 사제를 만나러 베리에르로 간다고 허락을 받은 후 저녁 식사를 끝내고 집을 나가 밤중까지 돌아오지 않았던 것이다. 베르에르로 가보니 셀랑 사제는 한참 이삿짐을 옮기는 중이었다. 드디어 면직되었다는 것이다. 보좌 신부 마슬롱이 후임이 되었던 것이다. 줄리앙은 사제의 심부름을 하면서 푸케에게 편지를 쓰리라고 마음먹었다. 성직자가 되는 것이야말로 거역할 수 없는 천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처음엔 친절한 제의를 받아들일 마음이 없었던 것인데 지금 이 같은 부정의 신뢰를 눈앞에 보자 아예 성적에 들어가지 않는 편이 오히려 몸의 안전을 위해서는 좋은 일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줄리앙은 베르에르 사제의 면직이라는 사건을 이용하여 도피구를 하나 만들어 놓고 만약 자기 마음속에서 싱거운 분별이 영웅주의를 이겼을 경우에는 장사길로 되돌아갈 수도 있게 한 자기의 빈틈없는 생각에 스스로도 신이 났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